자, 자, 일의 일 번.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 항이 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열 번째 항 에이 십이라는 것이 지금 육십팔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랬을 때 등차수 에이 십오 항을 구하여라. 이렇게 지금 물어봤어. 자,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자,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한다. 자, 첫 번째 항, 이게부터 나는 그냥 A라고 쓸게요. 자, 이것을 가지고 오라고 잡은 거고요. 자, 열 번째 항은 뭐냐? A에다가 플러스 구 디를 한단 말이야. 그지? 이게 지금 육십팔이라는 얘기가 될 거고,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오라는 아이니까 그럼 구 디라는 거 하는 아이는 육십삼이 나올 거야. 자, 그럼 공차 D라는 것이 얼마가 나오냐면 칠이라는 것이 나오겠지. 자, 그러면은, 자, 요놈하고 요놈하고 이제 야매로 그냥 바로 들어갈 거야. 봤더니 그럼 일반항 에이엔이라는 것이 공차가 칠이니까 내가 칠 엔부터 시작을 하겠다고. 근데 일 집어넣었더니 오를 만들으래. 그러면은 너는 빼기 이가 되겠다고. 그죠? 자, 그래서 에이 십오를 구하래. 그러면 에이 십오라는 것은 n자리에다 십오 집어넣으면 되니까 십오 빼기 이 잡아가지고 여기가 백오 나올 테니까 백삼 나올 거야 라고 얘기해주면 된다고. 그치? <coughs> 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를 보자. 이 번 문제를 봤더니 칠 항이 에이 칠이 지금 얼마라고 돼 있냐면 칠십이라고 돼 있고 에이 십이라는 것이 육십일이라고 돼 있어. 처음으로 분수가 되는 항. 자, 몇 번째 항이 되느냐? 이렇게 지금 물어본 거야. 자, 요거 어, 별표 한 개만 쳐줘. 왜 그러냐면 뒤에 똑같은 문제가 한 번 더 나올 거야. 별표 한 번만 쳐주시고. 자, 거기 풀이 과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풀이 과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나오는 문제에서 풀이는 이렇게 쓸 거야. 에이 세븐이라는 것은 뭐라고 쓰냐면은 A 플러스 육 디야. 이것이 칠십이고, 에이 십이라는 것은 A 플러스 구 디야. 요것이 육십일이야. 해가지고 두 개를 가지고 연립을 해서 A값, D값을 구하는 게 일반적인 풀이야. 어, 그런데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야, 칠 항에서 십 항으로 바로 넘어갈 거야. 그러면 공차가 몇 개가 더 생겨야 돼? 세 개가 생기는 거지. 그지? 그러면 육십일이라는 것은 뭐야? 칠십에다가 더하기 삼 디를 한 거가 되는구나. 그럼 넘어가니까 삼 디라는 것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나오겠지. 그러면 공차 D라는 것이 얼마냐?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다 이 얘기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구하겠지만 우리는 이렇게 가자. 에이엔이 마이너스 삼 엔부터 시작을 하자. 됐지? 자, 마이너스 삼 엔부터 시작을 하는데, 자, 십 집어넣어볼게 내가. 여기다가 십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십이거든. 근데 얼마를 찾으래? 육십이를 만들으래. 그러면 플러스 얼마가 필요해? 구십 필요, 아, 구십일 필요하겠지. 그치? 이렇게 우리는 일반항을 바로 잡아줄 수 있단 말이야. 이 일반항이, 일반항이 처음으로 음수가 된대. 그러니까 너가 음수가 되는 걸 찾아라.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삼 엔 나올 거고, 그 다음에 구십일 나올 테니까 n 잡으면은 너는 삼십 점 얼마가 되는데, n이란 거 자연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냐? 서른한 번째 항부터, 서른한 번째 항부터 우리는 음수를 갖겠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다. 됐지? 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거 갑니다. 자, 두 번째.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가 있다 라고 됐어. 세수나 뭔지 모르겠어. X, Y, Z이 있어. 자, 근데 문제에서 첫 번째 줄에서 벌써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수가 있다 라고 얘기하잖아. 아니면 다섯 수가 있다, 다섯 개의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문제는 거의 등차 중항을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 y라는 것이 x 플러스 z를 우리는 생각을 하나 해줘야 돼. 됐죠? 자, 이 세 수의 합이 십이래. 그럼 세 수의 합 x 더하기 y 더하기 z. 어. 자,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요게 지금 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등차 중항에 의해서 요거는 삼 와이라고 쓸 수 있겠구나. 됐죠? 그게 얼마냐? 십이더라. 그럼 y는 얼마냐? 사다. 그거 하나 잡아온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 어, 세 개의 곱이래. 세 개의 곱. 자, 그러면 세 개의 곱이니까 x, y, z 이렇게 잡았는데 이것이 지금 이십팔이래. 됐죠? 근데 y 값이 얼마라고? 사라고. 그러면은 x, z는 얼마야? 칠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아까 위에서 얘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 x 플러스 z라는 것이 얼마가 나오냐면은 여기가 팔이라는 아이를 우리가 갖고 온 거야. 그치? 자, 이래놓고 세수의 제곱의 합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을 구하라는 얘기인데, 선생님 이거 아까 사라고 했잖아요. 그럼 십육 갑시다 우리. 자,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 x 플러스, 아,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z제곱이니까 x 플러스 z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제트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너는 십육에다가 플러스 요거 팔, 육십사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칠 들어가서 마이너스 십사가 나오겠네. 그래서 여기서 오십이 나올 테니까 너는 육십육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다. 됐죠? 자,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지나가면서 뭔가를 찾으면 돼. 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나와 있는 건 조화수열이라고 얘기하는데 내용만 얘기하고 그냥 넘어갈 거야. 알겠지? 조화수열까지 니네가 기억을 안 해도 돼. 교과 과정에서 빠지긴 했어. 근데 학교에서 가르쳐 주긴 할 거야. 이 뒤에 여러 가지 수열의 조화수열이 나오기 때문에 가르쳐 주는데 내가 이 조화수열 부분을 완전히 빼는 이유는 여러 가지 수열에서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냥 냅두는 거야. 자, 삼 번에서는 조화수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역수를 취하면 등차 수열이 되는 것을 우리는 조화수열이라고 얘기를 하겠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거야. 만약에 이분의 일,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칠이 아니라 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그럼 얘 역수 취하니까 너는 이가 나올 거고 너 오 나올 거고 너는 팔 나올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런 수열들의 일반항을 구하여라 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 구해서 다시 거꾸로 역수 취하면 돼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안 풀 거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하냐. 숫자가 두 개 이상 나온다. 어? 그러면은 따로따로 생각하시라고. 자, 그러면 일반항 한번 생각해보자. 분자 계속 일이죠. 그치? 그럼 n번째 항 가면 얼마니? 그냥 일이야. 됐지? 분모 따로 봐. 야, 이, 오, 팔, 공차 얼마니? 삼이야. 그러면 삼 엔이잖아. 그치? 그리고 난 다음에 첫 번째 항이 이가 돼야 되는데, 아, 그럼 빼기 일. 그냥 이렇게 잡아주시면 된다고. 됐죠? 그래서 삼 번 얘기는 그냥 이걸로 대체를 할 거야. 자, 사 번 얘기로 가본다. 사 번 얘기. <clears throat> 삼 항이 에이 쓰리가 칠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에이 식스가 지금 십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째 항부터 일 항까지 뭐 이십 항까지 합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아까 했던 이 방법을 그냥 이용을 할 거야. 됐지? 야, 삼 항에서 육 항으로 하는데 공차가 몇 번 생겨? 세 번 생기겠지? 자, 그러니까는 삼 항 더하기 삼 디를 하면은 너가 십삼 나오는데, 아, 삼 디는 그럼 육이 나올 거고 디는 이가 나오겠네.
자, 그럼 우리가 일반항을 잡아주는데 등차가 이니까 내가 이엔부터 시작을 할 거고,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육이 되는데 칠을 만들어내. 그러면 더하기 일만 해주면 되겠구나. 그치? 자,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일반항을 항상 일반항을 먼저 구해야 돼. 어. 자, 그래 놓고 난 다음에 에스 이십을 구하자. 에스 이십. 자, 그러면은 이분의 항의 개수가 스무 개니까 여기가 스무 개야. 그러면은 초항 플러스 끝항이라는 얘기 했었지? 그럼 초항 일 집어넣어. 삼 플러스 끝항 이십 집어넣어. 사십일. 사십사 되겠지? 약분하니까 사백사십 나오겠지. 됐죠? 어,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쉽시다.